안녕하십니까. 변칙 축구단입니다. 지금 밖에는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태풍 피해가 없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은 K리그 투 두 경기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 이랜드 대 경남 에프씨 경기 기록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홈팀 서울 이랜드는 리그 구 위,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성적을 보면 일 승 이 무 이 패, 다섯 경기 사 득점, 득점력이 저조한 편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좋다고 볼 수는 없는 그런 기록입니다. 오늘 홈팀 서울 이랜드 리그 전체 홈 성적을 보면 삼 승 팔 무 삼 패로 서울 이랜드는 홈 경기에서 유독 무승부 경기가 많았다는 것을 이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면 원정팀 경남에프씨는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성적을 살펴보면 삼 승 이 패, 무승부는 없었습니다. 다섯 경기 득점을 보면 열 골, 득점력이 매우 좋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정팀 경남에프씨는 삼 연승을 질주하다가 직전 경기 충남 아산에게 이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원정팀 경남에프씨 리그 전체 원정 성적을 보면 육 승 칠 무 오 패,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그런 기록입니다. 경남에프씨도 원정에서 무승부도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양팀의 상대 성적과 경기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양팀은 올해 두 번 맞대결 기록이 있는데 경남이 홈 경기에서 삼 대 일 승리, 영 대 일 패배, 일 승 일 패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팀은 특이한 기록은 작년도 네 번 맞대결 모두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예상을 해보면 상대 전적 기록만 보면 어느 팀이 우세하다고 보기 힘든 그런 양팀의 기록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홈 경기에서 무승부가 많았고 경남은 원정 경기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경남이 서울 이랜드보다는 좋고 득점력도 경남이 서울 이랜드보다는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날씨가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태풍의 영향 속에서 오늘 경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경기는 패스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픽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이 경기는 무승부 경기도 충분히 예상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승패 중 선택으로 원정팀 경남 에프씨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만약 원정팀 경남에프씨가 정배가 된다고 하면 저희 방송은 마이너스 일 점 공 햄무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어느 팀이 승리한다고 해도 어렵게 신승을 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에프씨 안양 대 전남 드래곤스 경기입니다. 에프씨 안양은 리그 이 위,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성적을 보면 삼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습니다. 득점력도 다섯 경기에서 십 득점, 에프씨 안양 득점력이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그 전체 홈 성적을 보면 칠 승 오 무 일 패로 홈 경기에서 유독 강한 팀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에프씨 안양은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홈 열세 경기째 패배가 없는 그런 아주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전남 드래곤스는 리그 십이, 최근 리그 다섯 경기 성적은 사 무 일 패, 최근까지 사 연속 무승부 경기를 하다가 직전 경기 충남 아산에게 일 대 삼 패배를 했습니다. 다섯 경기 득점력을 보면 다섯 경기에서 여섯 골, 득점력은 보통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전남 드래곤스 리그 원정 성적을 보면 이 승 오 무 팔 패, 원정 경기에서는 승리가 거의 없었습니다. 무승부가 최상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기록입니다.
또한 전남 드래곤스는 최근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열아홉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 세 번 맞대결 기록을 보면 전남이 홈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 이 대 영 승리, 홈에서는 일 승 일 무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안양이 홈 경기에서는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작년도 네 번 맞대결 기록을 보면 이 승 이 무로 안양은 패배가 없었습니다. 경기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기록과 상대 전적을 보면 누구나 홈팀 에프씨 안양 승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기록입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오늘은 태풍 날씨가 경기에 큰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평상시 경기와는 달리 오늘은 양팀이 득점에 많은 애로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여 저희 방송은 이변으로 고배당 무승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변칙축구단 시청자 여러분, 지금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부디 태풍 피해가 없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